말씀은 이사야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임마누엘의 책이라 불리는 이사야 칠 장에서 십이 장은 웃시야 통치 당시에 전쟁의 위협과 민족의 회복을 배경으로 말씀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임마누엘과 마헬살라 하스바스의 징조가 당대의 위기에서 직접 나온 것이지만 메시아 왕국을 바라보며 예언되는 것인데요. 이새의 줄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침략해 옵니다. 앗수르는 하나님의 도구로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도구였습니다. 내려칠 준비를 하고 있는 하나님의 손은 실제로 앗수르를 통해 이스라엘 온 땅에 내려쳐졌습니다. 앗수르의 침략과 이스라엘의 패망은 우리에게 그 어떠한 긍정적인 감흥을 주지 못하는데요. 그 이유는 결국 잠깐의 승리와 성공에 도취된 앗수르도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십 장 말미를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혁혁한 위력으로 그 가지를 꺾으시는데요. 장대한 자가 찢길 것이고 높은 자가 낮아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쇠로 그 빽빽한 숲을 베어버리시는데 울창한 삼림처럼 권능과 위용이 대항하던 레바논 역시도 베임을 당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향한 심판으로 그들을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남은 자가 돌아올 것을 약속하셨는데요. 남은 자가 돌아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이키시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배임을 당하여 완전히 말라버린 듯 하였지만 그 그루터기에서 싹이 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배임을 당하여 낮아질 대로 낮아져 희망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곳에서 한 싹이 나는 것입니다. 완전히 끊어졌다고 생각하는 그 이새의 줄기에서 다윗의 나라가 완전히 멸망하였다라고 생각하던 바로 그곳에서 한 싹이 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사야 선지자는 다윗의 줄기라 하지 않고 이새의 줄기라 강조하여 말함으로 인해 미천한 존재였던 그를 왕으로 높이셨듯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보잘것없어진 이스라엘을 완전히 높이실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마태복음 일 장에서 말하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과 진정한 왕의 뒤를 이은 자로서 예수님을 볼 수도 있지만 참된 믿음의 씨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믿음이 없던 시대에 멸망과 포로 시대로 인해 무너질 대로 무너져 너무나도 미천하고 보잘것없는 시대에 메시아로 오셨으므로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비참한 존재로 오셨는지, 하지만 그 가지에서 맺혀질 열매는 얼마나 풍성할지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새의 뿌리에 오래도록 감추어졌던 바로 그 한 싹이 마침내 높은 곳에 우뚝 서게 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때에 온 세상이 메시아를 우러러보며 경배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온 세상의 기치가 되어 흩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음을 사모하는 자들이, 회심하는 자들이 그곳으로 모여들게 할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가 계신 곳이 이제 세상의 중심이 되어 역사의 중심이 되어 사방에서 보이는 그 구원의 빛으로 그곳이 영화롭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 최악의 절망 시대 때 최상의 희망 시대를 예언하였습니다. 그가 보는 현실은 최고로 비참하였지만 그가 본 계시는 최고로 환상적이었습니다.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을 정도로 바닥을 친 후에 그들이 누렸던 최고보다 월등하게 좋은 시대를 우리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 시대입니다. 우리 역시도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굴복당하여 선이라고는 도저히 행할 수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바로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비천한 가운데 오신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연한 가지로 오신 것입니다. 그가 이제 우리의 중심이 되시고 이 세상의 중심이 되사 우리로 그에게만 집중케 하십니다. 이 복음의 은혜가, 이 구원의 은혜가 바로 약속의 뿌리 위에 피어난 한 가지로 말미암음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한 가지로 인한 소망과 은혜로 인해 최상의 시대, 희망의 시대를 살고 있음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